자, 지난 사 개월 동안 회사에서 주관하는 세미나와 센터에서 있었던 모든 미팅이 중단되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답답한 시간을 보내고 계셨나요? 저도 그 짧은 시간 기간 동안 전 세계 이백여 군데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것을 보면서 아, 세계가 이제 정말 하나로 연결되었다는 것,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던 그런 미팅들이 정말 우리한테 하나의 행복이었구나 라며 반성하게 되는 그런 생각을 하며 지냈던 것 같습니다. 지난 일, 사분기 동안 코로나 환경 속에서 전 세계 거의 모든 산업 전반은 매출이 상당 부분 줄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쇼핑에서만큼은 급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동안 꾸준하게 고객들은 온라인 쇼핑 부분으로 수요는 늘 확대되어 왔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코로나 환경에 접하면서 심지어 온라인 쇼핑을 주저했던 오십, 육십 대마저도 이 시장으로 급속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온라인 쇼핑으로 편리함을 맛본 고객들은 다시 오프라인으로 돌아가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지난 일, 사분기 애터미도 마찬가지로 전 세계 매출이 사십 퍼센트가 증가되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도 들었을 겁니다. 과거에 온라인, 온라인 시장은 온라인 to 오프라인이었습니다. 그 말을 다시 좀 풀어서 설명드리면 오프라인에서 상품을 예약하고 주문하기 위해서 온라인에 접근했다라고 보면 앞으로의 온라인 시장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결합해서 온라인상에서 발생되는 모든 빅데이터가 오프라인 고객들에게 제공됨으로써 고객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 어디서든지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쟁력을 갖춘 온라인 소비가 앞으로 줄어들 수는 절대 없는 것이지요. 바로 이것이 그 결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소비자들이 지갑 점유율이 육십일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점점 더 확대될 것입니다. 또 기업은 소비 패러다임의 변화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소비 패러다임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국 기업은 생존에 문제가 생기겠죠. 과거의 단일 채널 오프라인에서 지금은 이제 약간 중간 단계라고 볼 수 있겠죠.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별도의 멀티 채널로 서로 경쟁 관계라면 향후 미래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서로 결합된 같이 모든 정보를 공유하는 시대인 옴니 채널 시대로 갈 수밖에 없고, 결국 그런 옴니 채널을 빠른 시간 안에 확보한 전 세계 대기업들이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체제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실제 우리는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것이지요. 미국 전체 멀티 채널 또는 오프라인만 갖고 있던 모든 대기업들이 지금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을 발표한 이후로는 전 세계는 빠른 속도로 스마트폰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칠십 퍼센트에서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 되면은 전 세계 인구의 팔십 퍼센트 국가가, 심지어 우간다 같은 국가는 전기를 사용하는 전기 수혜자가 삼백만 명인데 핸드폰 사용자는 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런 적극적인 흔히들 우리가 얘기하는 포노 사피엔스들이 유통의 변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늘어나는 소비자들, 늘어나는 스마트폰 사용자들로 인해서 같은 유통이 플랫폼 안에서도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플랫폼을 모르는 기업의 미래는 없습니다. 이미 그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하지만 그 플랫폼 안에서도 새로운 변화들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모든 유통 플랫폼은 무엇으로 수익을 만드나요? 결국은 유통 수수료입니다. 근데 그 수익 모델 자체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네이버의 스토어, 네이버 스토어, 카카오 스토어, 이런 회사들은 이미 충분히 확보된 회원수 가지고도 그 회원들 대상으로 입점하는 업체들이 입점 월성액을 내므로써 판매 수수료를 대신하고 있고요. 또 카카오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광고비를 지불함으로써 판매 수수료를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지 않습니까? 또 다른 변화를 보면은요. 지금 너무 많은 유통 채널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어난 변화가 어떤 것이냐? 저도 최근에 방송 마이크를 주문하기 위해서 포털을 뒤지다가 결국에는 어디에서 결정을 내렸냐? 에스엔에스 유튜브 채널을 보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지금은 소비자들이 소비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어디서 결정을 하느냐? 유튜브, 인스타 같은 에스엔에스에서 결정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 그 안에서는 기존의 채널에서 느낄 수 없었던 스토리텔링, 공감, 거기에 대해서 사회적 가치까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너무 많은 채널이 있고 너무 많은 제품이 있다 보니까 정말 좋은 제품들을 소개해 줄 수 있는 curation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가 됐습니다. 지금은 누구나 다 제품을 생산하고 누구나 다 쇼핑몰을 만들어서 오픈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 이상 가격이 모든 구매 결정의 요소가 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개성을 갖고 있는 쇼핑몰이 살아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아마존이 프라임 서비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프라임 서비스는 연회비 백이십 불만 내, 정도만 내면은요, 일 년 내내 모든 영화를 무료로 시청할 수 있고요. 당일 배송 서비스를 무료로 받을 수가 있고요. 아마존이 갖고 있는 모든 산업 분야에서 많은 혜택들을 받고 있습니다. 아마존이 Affiliate 브랜드라는 프로그램은요, 일반 아마존 유저가 다른 고객에게 사이트 내에 상품을 판매가 되도록 홍보하고 거기서 판매가 이루어지면 그 판매의 수익의 일부를 보상한다는 그런 프로그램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굉장히 놀라운 회사를 발견했습니다. 중국의 핀도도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핀도도 홈페이지에 있는 상품을 중국 내 위챗 같은 에스엔에스에 링크를 시켜서 공동 구매하는 고객들을 많이 모아오면 모아올수록 그 숫자에 따라서 가격을 다르게 차등 적용하는 정책을 채택해서 불과 이 년 만에 중국이 이 위의 기업이 됐고 미국 나스닥에 상장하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이런 유통의 변화들은 소비자들에게 한 가지 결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결정일까요? 다시 단순히 소비자의 개체로서 소비자로서만 남든가 아니면 적극적으로 유통의 변화에 뛰어들어서 수익을 창출하는 유통 변화의 주체가 되던가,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결국 이런 강력한 컨텐츠 curation을 갖춘 전 세계 큰 대기업들이 유통시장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독점이 새로운 변화를, 문제를 만들고 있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모든 동네에 여행 대리점들이 있었고 일반 소비자들이 거기 가서 비행기 티켓을 예매하든 호텔을 예약하든 여행 프로그램을 주문하든 그렇게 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여행은 몇 개의 대기업 플랫폼 회사의 수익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유통도 마찬가지죠. 미국 유통의 절반 이상이 아마존으로 통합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계수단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결국 이 안에서 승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유통 플랫폼을 소유한 대기업뿐이라는 거죠. 이 안에서 일반 기업이나 생산자들의 미래는 보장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런 변화 속에서도 저는 미국의 아웃도어 브랜드 파타고니아라는 회사를 보면서 새로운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이 파타고니아라는 기업은 미국 내에서 가정과 환경 지킴이라는 두 가지 테마로 굉장히 알려져 있는 기업입니다. 회사 직원 중에 경력 단절녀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기업의 씨이오가 회사가 기업이 직장이 목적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직장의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한 수단이라는 것을 경영의 핵심 요소로 채택했다라는 것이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깊숙이 마음의 울림을 줬다라는 것이죠.
또 이 회사의 놀라운 거는 이베이에서 자사 브랜드의 제품을 그것도 헌옷을 판매하는 행사를 했습니다. 여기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십 년 전에 아버지가 자기를 업고 찍은 사진에 입었던 옷을 에스엔에스에 이런 사진을 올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회사는 자사 회사의 새 옷을 사지 말라고 합니다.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새 옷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난 물이 들어가고요. 왜냐하면 목화를 재배해야 되니까 목화를 재배하기 위해 드는 물, 또 생산 과정에 배출되는 탄소 배출량, 이 옷이 결국에는 쓰레기로 버려지기 때문에 발생되는 쓰레기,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종합적인 수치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파타고니아가 가정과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 기업인가를 사회에 끊임없이 알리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환경을 중요시하는 기업들, 가정을 중요시 여기는 소비자들, 이런 분들이 봤을 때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기업들이 아닐까요? 이런 사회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들에 대한 자세한 얘기들을 저는 굿 컴퍼니라는 책에서 만났습니다. 이 책에는 이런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많은 기업들에 대한 소개가 돼 있으면서 이런 기업들을 위대한 회사라고 했고 결국은 이 회사들이 추구하는 것들이 결국 착한 것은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진리를 적어놨죠. 저는 이 문구를 보면서 가슴이 떨려왔습니다. 왜죠? 우리 애터미에도 똑같은 말이 있습니다. 정선상량. 예, 그 단어가 우리 애터미에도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기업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애터미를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